구독자는 한 62만 명 정도 되고 있고요. 이제 유튜브 수익 같은 경우에는 많이 벌 때는 한 1억 정도? 예전에는 자동차 수입하는 업도 했었고, 또 하나는 쇼핑몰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죠. 쇼핑몰과 그다음에 이제 아버지 일을 도와서 도매업도 사실 하고 있어요. 우파푸른하늘 우파TV로만 이야기를 해서 보통 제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제 이름은 한승훈이고 제 나이는 이제 35. 이렇게 안 보는 분들도 있고, 그게 뭐 왜 이렇게 적냐, 왜 이렇게 많냐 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이제 유튜브 수익 같은 경우에는 많이 벌 때는 한 1억 정도 한 달에, 그리고 조금 이제 적게 들어올 때는 한 4, 5천 정도가 들어왔던 거가 있죠. 근데 이거는 순수 그냥 수익이고 나가는 돈이 생각보다 좀 많아요. 실제로 거의 뭐 인건비도 많이 나가고 뭐 이런 부수적으로 나가는 게 워낙 많아서 순수익은 사실 그것까지는 안 됩니다. 이제 블로거가 이제 2017년도의 기점, 그러니까 16년도, 17년도의 기점으로 그래서 영상으로 트렌드가 바뀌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이제 대충 뭐 이제 블로거가 끝났다 뭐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약간 뒤처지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나도 조금 더 시대의 트렌드에 맞게 좀 변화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목표가 생기니까 사람이 좀 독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얼굴도 좀 공개를 하고 그때부터 유튜버의 이제 영상을 보여주면서 새로운 모습을 좀 보여주자라고 마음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댓글을 보면은 제가 이제 유튜버랑 블로거를 한 4년, 유튜버는 4년, 블로거는 한 6년 하면서 거의 한 10년 넘게 이제 이런 인플루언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런 댓글이 가장 많아요. 아, 우파님처럼 살고 싶다. 우파님의 삶은 어떨까라는 댓글이 가장 많거든요. 이제 이 집은 조금 좀 덜하긴 한데 그때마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해요. 막상 그 사람의 삶을 직접 들여다보지 않고 한 발 뒤에서 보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지, 현실로 그 사람의 입장이 돼버리면 그렇게 멋지지만은 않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슈퍼카를 다루는 그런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이렇게 좀 멋진 차를 보여드리는 거지, 실질적으로 이 뒷모습에는 보이지 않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모르는 그런 힘든 부분도 굉장히 많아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또 야, 그래도 우리보단 낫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아요. 야, 니네가 뭐 니가 우리가 뭐 이런 걸 알아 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진 게 많으면 지킬 것도 정말 많거든요. 정말 이야기하지 못하는 그런 힘든 부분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냥 만족하는 삶이야말로 행복하다라는 이야기처럼 저를 너무 그렇게 멋지게 바라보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현실로 제 삶을 조금 더 가까이, 직원들, 제 그리고 친구들은 제가 실제로 어떻게 사는지를 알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도 아, 진짜 너 힘들게 사는구나, 아니면은 야, 이런 모습이 있을 줄 몰랐다 라는 이야기하는 것처럼 너무 보여지는 모습에 현혹이 안 됐으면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제가 유튜버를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영상에서는 막 밝고 말 많고 이렇게 하지만 제가 사실 되게 소심하고 말을 잘 안 해요. 영상에선 비춰드릴 수 없잖아요. 보여지지 않는 부분에서는 굉장히 조용하고 이제 약간 말하는 것도 잘 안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이게 사람이 조금씩 바뀌어 나간다는 게 느낀 게, 나도 모르게 얼굴을 비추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좀 내 안에 있었던 또 다른 자아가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조금은 하긴 합니다. 어쨌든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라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한승훈의 첫 차는 어떤 차였던 걸까요?
네. 이것도 조금 이게 너무 나간 거긴 한데, 아우디 R8이라고 있어요. 그 차를 첫 차로 사실 샀죠. 근데 이것도 되게 일이 많아요. 제가 결혼을 되게 일찍 했거든요. 예, 제가 23살에 결혼을 하게 돼서 그 차가 23살에 산 거예요. 저는 이런 이야기를 사실 해요. 저희가 집이 엄청 잘 살아서 아버지가 그런 멋진 슈퍼카를 사실 사주신 게 아닙니다. 왜냐, 네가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느냐, 네가 집에 밖에 나가기 위해선 어떤 걸 해야 되느냐, 아버지가 말씀을 해주셨고, 아니 그냥 슈퍼카 사주면 나가서 일하겠다, 나가서 뭐라도 하겠다라는 말에 진짜 아버지가 그러면 너 한번 그동안 아버지 실망시켰으니까 한번 해봐라 라는 걸로 그 알파를 사주셨고, 그때 이제 결혼도 했으니까 이제 어떻게 마지막으로 아버지가 너한테 해주는 선물이다, 마지막으로 해주는 거다 라고 해서 그때부터 일을 하게 된 거거든요. 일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그때부터 이제 사회로 나가서 일을 한 거예요. 활동을 한 거죠. 그래도 웬만하면 보내려고는 하지만 이제 가장 마음 아픈 게, 저는 이제 늦게까지 촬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막내 딸이라든지 둘째 아들이 이제 울면서 전화를 해요. 언제 오냐고. 내 방에 와가지고. 그럴 때마다 이제 가슴이 찢어지죠. 네, 금방 간다라고는 하는데, 오늘도 아침에 제가 새벽 4시에 어젯밤에 이제 들어왔어요. 요즘에 컨텐츠 이제 위장막이라는 걸 찍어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밤에 찍어야 되기 때문에 새벽에 늦게 이제 들어가게 되면 아이들을 못 보죠. 자고 있으니까. 근데 아침에 이제 내 방에 와가지고 이제 유치원 가야 되니까 간다고 인사를 하고 왔는데, 제가 오늘 이제 내려가잖아요. 그럼 또 저녁에 못 봐요. 근데 아이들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요. 늦게 들어오면 좀 혼난다. 또 이 이야기를 하는데 어디 간다고 말을 못 하죠. 그럼 안 보내주고서는 그냥 이렇게 입구를 막고 있으니까 그럴 때 가장 마음이 아파요. 근데 시간을 갖자 갖자 해도 현실적으로 아마 이 영상을 보는 이제 우리 학생들이나 뭐 구독자분들 모르겠지만 이제 아이가 있는 부모님들은 다 공감을 하실 거예요. 이게 현실적으로는 시간을 많이 갖자라고는 하지만 이게 마음과 현실은 다르기 때문에 좀 거창하게 이야기하고 싶긴 하지만 저는 진짜 만약에 정말 그런 일이 있으면 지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냥 가족들과 여행, 그리고 우리 큰아들, 막내딸, 뭐 둘째 아들, 그리고 부모님과도 마지막으로 여행을 하고 싶은 게, 그리고 제가 해야 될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을 보는 이제 청년분들, 뭐 많은 분들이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뭘까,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 뭘까라고 먼저 반문하기 전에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일까 부터 아는 게 좋지 않을까요? 물론 그렇게 얘기하면 나 노는 거 좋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거기서 또 힌트를 또 찾을 수도 있어요. 그거에 관련된 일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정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여유로운 마음에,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현실적으로. 근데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급하게 생각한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조금 더 여유롭게, 너무 멀리 볼 필요 없이 그냥 한 걸음, 그리고 한 앞에, 한 앞치만 보면서 찾다 보면 언젠간 기회는 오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찾지 않을까? 이게 좀 주제 넘는 얘기지만 저는 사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자동차 쪽이 사실 마이너 시장이거든요. 마이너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걸로 비교했을 때 보면. 그래서 저는 저나 아니면 지금 저나 자동차 인플루언서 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길을 닦아놔야 우리 이제 뒤로 이 자동차를 좋아하고 자동차를 업으로 생각하는 이 친구들에게 많은 길을 열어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작지만 커다란 꿈, 원래는 내 이름으로 된 자동차 브랜드를 만들고 싶었지만 이거는 진짜 그냥 말 그대로 꿈일 뿐이고요. 현실적으로 나처럼 이렇게 자동차 유튜버라든지 자동차로 꿈을 꾸는 그런 친구들에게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혹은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의 멘토가 하고 싶은 게 사실 꿈이긴 합니다. 승훈아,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너도 지금 똑같이 촬영을 열심히 하고 맨날 조회수에 스트레스를 받고 사람들에게 치이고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 1년 전에 나에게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1년 전 후에 나에게도 이야기를 한다면 너무 지금 눈앞에 조급해하지 말고 1년 뒤에, 1년 전에도 크게 변하지 않을 거니까 뭐든지 물 흘러나가는 대로, 물 흘러가는 대로 편안하게 그냥 네가 하고 싶은 일, 네가 하는 일을 꿋꿋하게 했으면 좋겠어. 어차피 큰 변화 없이 너는 잘해낼 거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싶네요.